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기도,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도대체 언제쯤 이 문제가 해결될까 하는 답답함에 빠져 계신가요? 우리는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라도 손쉬운 해결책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보여준 태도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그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도 하나님을 향해 뻗은 손을 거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일 절에 보면 다윗이 끈질기게 하나님을 기다렸다고 고백하죠. 아무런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상황은 꼬여만 가는데도 소위 땜빵식으로 다른 방법을 찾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겁니다. 아, 그러자 하나님이 마침내 그를 반석 위로 옮기셨다고 해요. 그 짙은 어둠 속에서도 우왕좌왕하지 않고 눈을 들어 오직 하나님을 바라본 결과 결국 반석이라는 안전한 터 위에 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곤경이 오래 이어지다 보면 차라리 내가 다른 방법을 써볼까, 이제 포기하고 말지 같은 생각을 불현듯 합니다. 하지만 그때야말로 다윗처럼 끈질기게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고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빠른 길, 편한 길만 고집하다가 오히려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 오늘도 혹시 삶의 수렁을 느끼신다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다른 어떤 묘책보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시는 분이고 다윗을 반석 위에 세우신 그 손길로 우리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수렁과 같은 상황에 빠져 있을 때 저는 쉽게 조급해지고 다른 수단을 찾아 헤매곤 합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끈질기게 주님을 기다리는 태도를 배우길 원합니다. 눈앞에 해결책이 보이지 않아도 시간만 흐르면 절망이 깊어지는 것 같아도 제가 주님을 향한 손길을 거두지 않도록 붙들어 주세요. 마침내 다윗을 반석 위에 세우셨듯이 제 걸음도 안전한 터 위에 올려주셔서 주님의 구원과 돌보심을 온전히 경험하게 해 주세요. 조급함 대신 신뢰를, 불안 대신 감사와 평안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